조선 건국 이래로 600년 동안 우리는 권력에 맞서서 권력을 한 번도 바꾸지 보지 못했. 비록 그것이 정의라 할지라도, 비록 그것이 진리라 할지라도 권력이 시어하는 말을 했던 사람은 또는 진리를 내셔서 권력에 저항했던 사람들은 전부 죽임을 당했. 그 자손들까지 멸문치화를 당했. 대감했다 600년 동안 한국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고자 하는 사람은. 권력에 줄을 서서 손바닥을 비비고 버리고 조아 해야 했다. 그저 밥이나 먹고 살고 싶으면 세상에서 어떤 부정이서 질러져도 어떤 뿌리가 물 앞에서 벌어지고 있어도 강자가 부당하게 약자를 짓밟고 있어도 모른 척하고 고개 숙이고 외면했어. 눈 감고 귀를 막고 비굴한 삶을 사는 사람만이 을 부지하면서 밥이라도 먹고 살수 있던 우리 600년의 역사 제 어머니가 세계에 남겨주었던 제 가구는 이로마 모란돌이 좀 만든다 계란으로 밥이 지니다 바람 부는 대로 물결치는 대로 눈치만 며사로라 우리 젊은 아이들에게 그 어머니들이 간곡히 간곡히 타인같던 그들의 가훈 역시 야이로마케라는 것의유식이다 고만 둬라 너는 뒤로 빠져라. 이 비겁한 교훈을 가르쳐 했던 우리의 600년의 역사 이 역사를 청산해야 권력에 맞서서 당당하게 권력을 한번 쟁취하는 우리의 역사가 이루어져야만이 이제 비로소 우리 의 젊은이들이 뜨뜻하게.